안녕하세요, 매직청소TV 매직입니다. 오늘은 세탁실 바닥 타일 녹제거를 해볼 건데요. 정말 쉬운 방법이니까 따라만 하세요. 이런 바닥 타일 녹 때문에 정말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잖아요. 수세미로 아무리 문질러도 제거 안 된답니다. 그런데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하시면 마법같이 제거가 된답니다. 자, 타일 녹 제거를 하기 위해서 준비물이 조금 필요한데요. 약품을 쓸 거예요. 바로 에스티 백 브이라는 약품입니다. 이 약품 얼마 안 하니까 이거 사셔서 쉽게 녹제거 하세요. 이런 타일 녹은 주방세제로 아무리 문질러도 제거 안 된답니다. 수세미로도 빡빡 문질러도 제거 안 돼요. 제거 안 되죠? 이 데미지만 받을 뿐이에요. 그래서 제가 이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예요. 힘 하나 안 들이고 제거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그럼 바로 녹제거를 시작해 볼게요. 자, 첫 번째로 에스티 백 브이라는 약품을 물 양동이에 조금 넣어주세요. 절대 제품 광고 아닙니다. 정말 좋으니까 쓰시라는 거예요. 물과 희석해서 쓰셔도 되지만 저는 그냥 원액을 쓰겠습니다. 빠르게 청소하고 빠르게 마감하면 물 희석 필요 없답니다. 너무 많이 하실 필요 없으세요. 이 범위만큼 조금만 따르시면 돼요. 한 이 정도. 쉽게 하시려면 붓으로 약품을 묻혀서 묻혀주시면 된답니다. 그런데 보통 붓 준비 안 돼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쉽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자, 수세미에 약품을 묻혀서 그냥 살살 문질러 주시면 끝이랍니다. 근데 반응을 조금 주셔야 돼요. 잘 보세요. 묻혔죠? 부드럽게 문질러 주시면 돼요. 그냥 묻혀놓는다는 생각으로 하세요. 조금씩 반응이 오고 있죠? 즉각 반응이 온답니다. 자, 조금 더. 힘 하나도 안 주고 있어요. 마법같이 제거돼요. 이렇게 한 삼십 초에서 일 분 반응을 주겠습니다. 자, 일 분이 지났는데요. 올스텐 수세미로 부드럽게 문질러 보겠습니다. 점점 없어지는 게 보이시나요? 대박이죠? 정말 깨끗하잖아요. 이제 이쪽 정말 마법같이 사라지죠. 이렇게 녹제거 하시면 된답니다. 약품을 썼기 때문에 물헹굼은 꼭 해주셔야 돼요. 이제 마지막으로 이쪽을 문질러 볼게요. 그냥 부드럽게 문질러 주세요. 녹제거 힘든 거 하나 없답니다. 정말 마법 같죠? 원래로는 물헹굼 작업을 해야 되지만 저는 보여드리기 위해서 걸레로 닦아 보겠습니다. 자, 걸레로 타일을 닦아 볼게요. 그냥 쑥 닦아주시면 돼요. 정말 대박이죠. 이렇게 녹제거 쉽게 하시면 된답니다. 다른 쪽. 자, 이쪽도 빠르게 녹제거를 해볼게요. 그냥 좀 부어주세요. 이렇게. 저는 다이렉트로 하지만 꼭 물양동이 담아서 쓰세요. 자, 이렇게 이십 초 반응 주겠습니다. 자, 이십 초가 지났는데요. 수세미로 부드럽게 문질러 주시면 된답니다. 녹 범위가 작으면 반응 시간을 조금 주셔도 상관없어요. 부드럽게 이제 문질러 주시면 돼요. 자, 부드럽게. 보이시나요? 자, 그 다음 바로 마감. 마법같이 사라졌죠? 자, 녹제거 완료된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한번 보세요.
정말 드라마틱하죠. 이렇게 녹제거를 손쉽게 할 수가 있답니다. 괜히 이상한 약품 사서 하자 발생되게 하지 말고요. 제가 알려준 방법대로 녹제거 하세요. 오늘 이렇게 세탁실 바닥 타일 녹제거를 해봤는데요. 정말 대박인 방법이니까 꼭 따라 하세요. 그리고 한 가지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. 약품을 쓸 때는 항상 하자에 조심해서 사용을 해야 된답니다. 그 부분만 인지하고 계시다면 훌륭하게 청소할 수가 있어요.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하고요. 다음에는 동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